근 삼 년 만에 가정의 달 행사 놀자 뛰자 웃자를 어, 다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가족 모두 다 쉽게 즐길 수 있는 어, 토끼와 평행정원이라는 특별 전시와 더불어서 어, 작가들과 함께 워크숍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온오프라인 이벤트와 더불어서 어, 주말에는 콘서트하우스와 함께 어, 동물의 사육제라는 키즈 콘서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술기관이 제공하는 컨텐츠를 가지고 어, 마음껏 뛰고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